유쾌한, 유익한 HaHa HoHo STORY.
네, 안녕하세요. 아주 간편하게 여름철에 겨울에도 자주 해먹는 메뉴가 있는데 바로 이제 콩물국수입니다. 냉콩물국수. 어렸을 때는 보통 이제 우리나라 콩 노란 대두 그걸 가지고 콩물을 만들어서 국수를 삶아 가지고 이제 먹었는데, 우연찮게 몇 년 전에 병아리 콩이라는 걸 알게 돼 가지고 삶아서 먹으면서 우연 콩물을 만들어 가지고 국수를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서 여러분에게 이제 간단한 과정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콩이 있어야겠죠? 예, 병아리 콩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원산지는 이제 미국 이고요. 봉지 하나에 이제 일 킬로그램짜리인데 여러 번 나누어서 그때그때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먹을 거 삶아둬서 냉장고에 뒀다가 갈아서 먹기도 하고, 적당히 소금간을 해갖고 삶아서 두면은 저녁 출출할 때 몇 수저 시켜 먹어도 되고, 그래서 이제 술 한잔 하고 싶을 때 소주 안주로도 <laughs> 이제 간단하니 할 수 있어서, 어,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좋은 점이 장이 굉장히 편해집니다. 이제 술 먹고 그러면 다음날 이제 장도 좀 편치가 않는데, 이걸 먹은 이후로부터는 이제 술 먹더라도 다음날 의외로 장이 굉장히 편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제 예, 간단하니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 보통 집에서 라면 이 인분 정도 끓이는 냄비 있죠? 준비를 하고요. 콩, 콩이 몇 번 끓여 먹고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한 대략 오백 그램 정도 된 것 같은데요. 평소 끓이는 것보다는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물, 먼지가 많아요. 수확했으니까 이제 콩에 먼지가 많겠죠. 그래서 이제 조심해서 바로 이제 부었고요. 다섯 번 정도 씻어가지고 물을 버린 다음에 콩을 이제 불리라는 겁니다. 이럴 때는 적당히 이제 좀 게으른 사람이 뚜껑을 덮고 조심해야 돼요. 이때 쏟아질 수 있어요. 자, 지금은 콩이 굉장히 에, 적어요. 그런데 밤새 이제 불려놓고 나면은 한 세 배가량 커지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이제 놀리지 말아야 될 게, 이게 이제 물에 불려놓고 방 안에 두게 되면은 이게 불면서 딱딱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밤에 씻어서 뒷베란다 자, 충분히 잠기게 하고요. 밤새 겁니다. 음, 밤새 불린 콩을 세 번 정도 헹구다 보면은 약간 노르스름한 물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완전히 불린 콩인데요. 옆에서 보면은 모양이 마치 부화된 지 얼마 안 된 병아리 모양, 병아리 부리 이 모양을 하고 있죠. 그래서 병아리 콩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콩을 준비를 하고 여기에 이제 물을 넉넉하게 좀 물을 부어준 다음에요. 소금 간을 할 건데요. 보통 스푼으로 이제 한 스푼 정도. 저는 간이 약간 보통 사람에 비해서 센 편인데 콩국수로도 해먹고 또 가끔 이렇게 간단한 소주 안주 정도로 해먹기 때문에 약간 간을 약간 세게 하는 편입니다. 몇 번 저어주세요. 자, 그리고 바로 가스를 켜면 돼. 가스를 켜서 끓입니다. 끓일 때 멀리 가지 말고 뚜껑을 열어두고 끓이다 보면은 거품이 나와요. 거품이 나오는 거는 그릇에 거품을 걷어낼 작은 국자 하나 준비하고요. 끓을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불을 켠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벌써 여기 하얀 거품이 조금씩 올라오죠? 거품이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거품이 더 많이 올라왔죠. 계속 두다 보면은 거품이 이렇게 넘친다든지 해가지고 레인지가 굉장히 더러워진다든지, 심지어는 이제 넘쳐서 가스 불을 끄게 되고, 그러면 가스가 누출되고 화재 위험도 있겠죠. 그래서 뚜껑을 덮지 마시라는 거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걷어가지고 찬물에 헹구면은 깨끗하게 깔끔해지죠. 근데 약간 이제 비린 냄새가 약간 나는데 상관없습니다. 이제 끓기 시작했죠. 가볍게 아랫면까지 한번 저어주고요. 어이구, 거품이 많이 올라오죠. 걷어내고요. 아이고, 불을 좀 줄여볼까요? 에, 거품이 계속 나오지는 않고 이 분 정도 몇 번 걷어주고 나면 튀는 양이 굉장히 이제 줄어들게 돼요. 잘 끓고 있죠? 콩을 얼, 어느 정도 삶을 거냐. 어, 저 같은 경우는 끓고 나서 오 분 정도? 물론 이제 씹는 식감을 좋아하면은 조금 더 작게 해도 되겠죠. 근데 이게 콩 알로 먹는 경우도 있고, 또 이거를 갈아서 콩국수용으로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오 분 정도 삶아주면은 굉장히 믹서에 갈리기도 잘하고 좋습니다. 삶는 동안은 이제 다분한 냄새 조금 나고요. 오 분 되기 전에도 이렇게 하나씩 꺼내 가지고 먹어보세요. 깍깍 까치 소리 들리나요? 야외 스튜디오 아니죠. 예, 베란다 스튜디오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도 좋고 해서요. 집안 답답하니까 아이고, 어? 앞동에 리모델링 하는 집이 있는데 기계 소리가 심하게 나네요. 아이고, 또 나네요. 저러다 부셔지겠어. 자, 자, 음. 아이고, 갈수록 심하게 효과음을 넣어주네요. 자, 아, 지금, 음, 충분히, 예, 삶아졌습니다. 아이고야, 심하다. 자, 그럼 불을 끄고요. 열어둔 창문을 소음 때문에 좀 껐습니다. 자, 불을 끄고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거냐. 자, 이렇게, 음, 마트 같은 데 가면 흔하게 구할 수 있죠. 여기 오백오십 밀리리터라고 돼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런 사각통 아니면, 음, 이거는 보통 이제 일반인이 구하기는 어렵습니다. 연구용으로 쓰던 종류인데 이것도 대략 약 오백 밀리리터 정도 용량 정도가 됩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 이 통이 깨끗하긴 하지만, 음, 그래도 이제, 에, 냉장 보관을 한 일주일 정도 하기 때문에 이 뜨거운 상태에서 콩을 용기에 넣습니다. 자, 물론 이 용기는 내열 용기고요. 뜨거운 상태에서도 이제, 에, 독성 물질이 이제 잘 우러나지 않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콩을 담아주고요. 이때 이렇게, 에, 거의, 어, 자, 이 정도 이제 거의 가득 채워지죠. 자, 냉장고 보관하기는, 음, 사각통이 더 공간을 적게 차지하니까 좋겠죠. 그러면 이걸 그냥 둘 거냐? 아니죠. 뜨거운 국물을, 이 뚜껑이죠. 뚜껑을 덮어 줍니다. 이제 밀폐돼 있고 통에 붙어 있을 균들, 유해한 균들을 어느 정도 이제 살균하는 효과가 생기겠죠. 충분히 식고 나면 뚜껑을 살짝 벗긴 다음에 국물을 다 따라낸 후에 이제 냉장고에 보관을 할 것입니다. 자, 식었으니까 자, 뚜껑을 살짝 열어서 또 마찬가지.
이제는 이제, 에, 삶은 콩을 갈아야겠죠. 간단한 믹서, 거기에 맞는 칼날. 자, 삶은 콩 우선 반 정도, 어, 차게, 이 정도 하면은 일 인분 정도. 이걸 그냥 물에다 가는 게 아니고 소화가 잘 되는 우유, 홍삼 우유, 홍삼 향이 나겠지요. 음, 아몬드 브릿지 뭐 이런 것도 있겠죠. 이거는 실은 저도 이제 시도는 안 해봤습니다. 홍삼 소화가 잘 되는 우유 말고 그냥 소화가 잘 되는 우유. 왜냐면은 저희 애들이 생우유를 먹었을 때는 조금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같은 경우는 가장 이제 일반적인 우유 쭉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되게, 너무 가득 차면은 갈대 넘칠 수 있으니까 그다음에 뚜껑을 닫습니다. 그리고 기계에 넣고, 자, 하나, 둘, 셋, 열넷, 열다섯. 워터가 과열되면 안 되니까 약 십오 초 정도 했고요. 다시 십오 초 정도, 열여섯, 열일곱. 자, 이 정도에서 스탑을 했습니다. 오래된 거라 조금 깨져서 새고 있네요. 네. 꼭 새 걸로만 보여드린 게 아니고 집에서 평범한 가정에서 해먹는 그대로를 보여드렸고요. 자, 일 인분 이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갈아진 상태를 한번 볼까요? 자, 삼십 초 정도 갈았는데 약간 알갱이 있고 잘 갈아졌죠? 이 정도면? 네, 저는 또 이제 좀 씹는 맛이 있는 게 좋아서 좀 많이 갈지는 않는 편입니다. 기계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경험적으로 이제 그 시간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와이프랑 둘이 이제 먹기로 했으니까, 자, 일 인분을 더 콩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을 넣고 그 다음에 우유 뚜껑을 잘 조여주고, 자, 전체 삼십 초 정도 층간소음이 이제 발생하지 않도록 했고요. 자, 자, 보세요. 약간 건더기도 있죠? 자, 이 정도. 자, 이렇게 이것만 해도, 어, 소금간 맞추면 이제 충분히 맛있지만 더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서는, 어, 볶은 콩가루, 국내산 백태, 노란콩 백 퍼센트 볶아서 갈아낸 가루입니다. 사람이 이거를 섞어 먹는 걸 좋아해서요. 일 인분에 한 스푼 정도씩 이렇게 넣고 휘저어줍니다. 잘 저어서 뭉치지 않도록 걸쭉해지죠. 이렇게 넣으면은 맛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돼요. 고소한 맛. 아우, 이야기만 하니까 그냥 침이 그냥 쫙 나오네요. 여기에 간을 맞추기 위해서 소금 자기 간에 맞춰서 적당히 넣어주고요. 살살 저어주면 되겠죠. 품지로 해도 되겠지만 많이 뭉치면 설거지하기 귀찮아요.
어떻습니까? 걸쭉하죠? 건더기가 있는 걸 싫어하는 마눌님께는 위에 거를 따라 줄 거고요. 저는 아래 거를 국수에 부어 가지고 먹을 겁니다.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하겠습니다. 왜냐? 마눌님이 운동 가셨거든요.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와서 맛있게 먹게 콩물 갈아 놓으라고, 갈아 놓으라고, 갈아 놓으라고 명령, 명령, 명령 하셨습니다. <laughs> 예, 명령이 아니고 다 끄고 간 거겠죠? 자, 이렇게 국수가 맛있게 삶아졌습니다. 찬물에 헹궜고요. 자, 이 국수를 일 인분씩 덜어서 담아주고요. 자, 담았습니다. 이쁘게 해주고 이 위에 오이채 같은 거 이쁘게 좀 올려주면 되겠죠? 근데 저희 집에 지금은 없네요. 여기 냉장고에 보관해 둔, 자, 아이고, 볶은 콩이 이렇게 부풀었네요. 이산화탄소가 발생된 것 같아요. 휘저어서 왼쪽 거는 와이프에게도 부어주고, 오른쪽 거는 제가 먹을 거예요. 아이고, 걸쭉함이 좀 있죠? 됐습니다. 자, 볼까요? 걸쭉하죠? 자, 이렇게 해서 먹으면 아주 간단한, 자, 이게 간단한 한 끼가 되겠습니다.